안녕하세요. 운동회 초통령 유크리유박사.
제치엠씨 레인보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아, 지구를굴려라 경기를 설명해 주실 엠씨는 아, 진짜 이천십팔 년 작년에 엄청난 인기를 끄셨어요. 뭐, 어, 저보다 뭐 꼭 이 MC 해주세요 하는 학교도 많이 있었고, 고정 팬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네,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laughs> 네, 어, 저희가 유튜브로 또 이렇게 어, 방송을 하기 시작하면서, 어, 저도 이제 막 행사 끝나면 몇몇 어린이들이 와서 막, 어, 사인도 받아가고, 막 사진도 찍어달라고 하고 이런 경우들이 좀 있었거든요.
네, 거의 연예인, 예, <laughs> 연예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레인, 어, <laughs> 네, 어쨌든, 네, 또 하나의 운동회 하는 즐거움이 있었는데, 음, 뭐 그만큼 또 열심히 하고 재밌게 잘 하시잖아요.
<laughs> 네, 네.
벌써 경력이 한 십 년, 거의 십일 년인가요? 십 년인가요?
네, 벌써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요. 어, 많은 학생들과 부모님들 만날 때마다 매번 새롭고 매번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어, 저희 이벤트 비전이 지금 십칠 년 동안 운동회와 체육대회를 진행해 오고 있는데요. 해마다 봄, 가을에는 저희가 뭐 운동회 때문에 거의 다른 행사를 못할 정도로, 어, 많이 또 학교들에 찾아주시고 또 많은, 어, 어린이들도 좋아해 주시고 해서, 음, 저희가 이천십구 년에 또 새롭게 포맷을 좀 바꿨잖아요. 기존에는 혼자서 했는데, <laughs> 아, 이제는 네, 두 명이서 그냥 좀 더 재밌게 해보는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구를굴려라 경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 그 전에 주의해야 할 점 좀 학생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점이 있다고 하셨어요?
네, 우리 무엇보다 경기에 앞서서 중요한 것은 안전과 규칙을, 네, 규칙을 잘 지켜야 되는 건데요.
음, 안전, 네. 네.
안전 규칙을 먼저 말씀드리면, 어, 절대로 지구를 발로 차서는 안 됩니다.
네, 안 됩니다.
네, 아시겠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지구를 지나가는 길을 나 혼자서 이렇게 막는 경우가 있어요.
네, 간혹 좀 짓궂은 친구들이 막 해다가 막 깔리고.
어, 어, 네, 안 돼요, 안 돼요.
네. <laughs> 네네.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바로, 네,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협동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아, 협동. 네, 협동.
네, 네, 협동이 중요하고요. 어, 그렇다면 규칙사항을 말씀드리면, 어, 서 있는 상태에서 손으로만, 네, 네, 손으로만 지구를 밀어야 된다라는 가장 중요한 규칙이 있습니다.
네, 손으로만.
어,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왔다 갔다 하는 경기로, 어, 한번 진행을 하고요. 보통은 네, 맞습니다.
네, 그게 기본이잖아요. 네네.
그리고 보통은, 어, 삼 회 이상 경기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네네.
어, 물론 여기서 또 다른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어 있죠.
네. <laughs> 어, 그거 내 거 아니에요?
<laughs> 갑자기 역, <laughs> 네, 역질문으로.
어, 네, 내가 질문하고 자기가 답할 거를. 네, 제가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똑같은 거를 반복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두 바퀴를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아, 두 바퀴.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네네.
네, 만약에 무승부가 된다. 그럼 삼 차전을 하겠죠. 삼 차전은 어, 머리 위로 네, 서 있는 상태에서 머리 위로 뒤로 갔다 앞으로 오는 건데, 아, 물론 바람이 센 날은 또 이런 거 잘 안 하죠, 우리가.
오, 머리 위로.
네, 보통 바람이, 아, 위험한 건 아니죠.
네, 그렇죠. 위험할 수 있죠.
<laughs> 네, 공이 날아가는 거죠.
네, 공이 날아가죠.
<laughs> 네, 그래서, 어, 바람을 저희 진행자들이 그때그때 봐가면서 조금씩 규칙을 바꾸거든요.
네.
음, 그래서 위로 보낼 때는, 어, 공이 만약에 떨어진다 하면 그때는 학생들이 움직여야 되나요? 움직이지 말아야 되나요?
아, 절대 움직이면 안 되죠.
그렇죠. 그럼 움직이면 반칙이죠.
네.
자, 그럼 공은 누가 주워주나요?
양 팀의 팀장님들께서 직접 머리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각 팀에는 팀장님들이 있고요. 또 보조 팀장님들이 같이 있거든요. 어, 이분들이 공을 올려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은 그 자리에 계시다가 공이 올라오면 다시, 네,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경기의 규칙 굉장히 간단하죠.
네, 간단하죠.
네. 자, 그런데 모든 운동의 경기는, 음, 규칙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어기게 되면 이겨도 지는 거예요.
지는 거죠.
네, 그래서 기껏 우리가 이겼다 했는데 엠씨는 승리를 안 줘요.
네. 아, 안타깝습니다.
네, 왜냐하면 규칙을 안 지켰기 때문에. 자, 우리 올림픽 같은 운동, 어, 경기를 보더라도, 네, 그 경기에 실격하는 거 많이 보잖아요.
네.
바로 규칙을 안 지켜서 그렇거든요. 자, 운동에는, 어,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규칙을 잘 지키면서, 어, 친구들과 협동하고 재밌게 즐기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기든 지든 아주 재밌고 행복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거의 뭐 마무리 멘트 분위기네요. 아, 이제 경기 도안을 보면서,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네, 보시면 구령대 앞쪽이 청팀, 용진문 앞쪽이, 어, 백팀, 그쵸?
네.
어떤 학교는, 어, 다른 이름으로 부르죠? 홍팀, 홍팀.
네, 홍팀.
<laughs> 네.
<laughs> 네, 조금씩 다르죠.
네, 학교마다 어떤 팀은 사랑팀, 행복팀, 뭐, 네, 붙이기에 따름인데, 팀 이름에 맞게끔 그냥 색깔을 지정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음, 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열로 선 상태에서 화살표대로 입장. 입장할 때는 팀장님들이 인솔하시죠?
당연히 앞까지 어, 안전하게 인솔을 해주시면 어, 친구들을 잘 따라오기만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팀들은요, 보통 이 열 종대로 용지문 앞에 서 계시다가 팀장님 인솔에 따라서 네, 정해진 위치까지 힘차게, 씩씩하게, 흥겹게, 이왕이면 막 올림픽처럼 손도 흔들면서, 네, 이렇게 입장하면 또 점수 좀 주잖아요, 우리가.
아, 그렇죠. 우리 네, 입장 점수도 따로 있죠.
네, 응원 점수, 입장 점수 뭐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상태로 하시는데, 어, 실제 경기 어떻게 진행하는지 이제 영상을 좀 보실게요.
네, 경기 시작 전이고요. 자, 이제 시작 휘슬이 울리면서 지구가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아, 이 친구들은 유치원 일 학년 요 정도 친구들이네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규칙을 굉장히 잘 지키고 있는, 네, 그렇죠.
그렇죠. 맨 뒤까지 갔다가 앞으로.
아, 돌아왔을 때는 함성, 네, 모두가 기뻐하고 있는데요.
네. 자, 다른 팀인 것 같아요. 네, 다른 팀 경기도. 네, 뒤로 갔다가 앞에까지 보내면 끝나는 일 차전 경기네요.
음, 네, 이렇게 간단한 경기이지만 아이들이 모두가 함께 했기 때문에 이렇게 즐거워하는 모습인 것 같, 같습니다.
어, 네. 근데 <laughs> 희한한 거는 양팀 친구들이 다 좋아하고 있어요. <laughs> 네, 우리 친구들은 게임에 아, 취해 있어서 네, 어, 우리 팀이 이겼는지 졌는지 몰라요.
네.
그냥 그 자체가 즐거운 거예요.
아, 그렇죠. 함께 했다라는 것.
이게 바로 이 순수한 어린이들의 동심, 이게 바로 운동의 정신이에요. 함께한 것만으로 그리고 규칙대로 어, 경기를 완수한 것 자체가 큰 즐거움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분명히 어느 한 팀은 이기고 졌을 거예요.
그렇게, 그렇겠죠, 아무래도.
<laughs> 자, 이긴 팀, 진 팀이 나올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긴 팀은 진 팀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내, 네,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고, 자, 진 팀은 이긴 팀에게 축하의 박수를, 네, 보내주시면 정말 아름다운, 네, 운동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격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아, 우리 친구들 잘 이해되셨나요? 어, 만약에 경기가 잘 이해가 안 되셨다면 우리 선생님들께 여쭤보시면 충분히 잘 답변해 주실 거고요. 만약에 그래도 어렵다 하시면 여기 밑에 예, 댓글 다는 거 우리 친구들 아실까요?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여기 있는 레인보우 엠씨가 바로바로 친절하게 네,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아, 운동회 굉장히 많이 기다려지고 설렐 건데요. 음, 여러분들이 운동에 더 즐겁고 신나게 즐길 수 있도록 우리 엠씨들도 여러분들 네, 더 즐거운 운동회 될 수 있도록 알차게 재밌게 준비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그러면 운동회 때 만나요. 안녕.
안녕.
배운 것 이상으로 더, 더, 더.